저는 윤혜숙입니다. 56이 됐죠. 고시원 방은 손바닥만 했습니다. 환풍기는 윙하고 울고 전등은 깜박였어요. 종이 문틈으로 찬 공기가 스며들 때마다 허리가 굽었습니다. 문 아래로 밀린 종이는 또 최종 통보였어요. 이번 주 안에 방을 비우라는 말뿐이었죠. 라면 부스러기를 물에 불려 삼키다가 목이 메었습니다. 이게 살아있다는 증거 같았어요. 그때 문이 쾅 울렸습니다. 저는 귀를 막고 숨을 죽였어요. 이 방에 저를 찾아올 사람은 없으니까요. 종이를 주워 들고 앉아있자 마음이 먼 데로 흘렀습니다. 몇 해 전 저는 작은 김치 공장을 운영했어요. 해숙식품이라 불렸죠. 직원 20명이 제 손을 믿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부지런했어요. 새벽에 배추를 절이고 낮엔 거래처를 뛰었습니다. 남편은 먼저 세상을 떠났고 저는 딸 한서진 하나만 바라봤어요. 서진은 마음이 여렸고 저는 그런 서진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서진이 장민수와 결혼하겠다고 했을 때 저는 흔쾌히 허락했어요. 민수는 번듯해 보였고 그의 어머니 옴이라는 말이 센 사람이었지만 겉으론 공손했죠. 저는 내 집을 팔아 아이들 신혼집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변호사 친구 백정훈이 고개를 저었어요. 그냥 주지 말고 조건을 달라며 부담부증여 계약을 만들자고 했죠. 저를 부양한다는 조항이었습니다. 저는 웃어 넘겼어요. 그래도 정훈은 서류를 만들었습니다. 그 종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그때는 생각도 못했어요. 저는 통보장을 구겨 손에 쥐었습니다. 숨이 막혔어요. 서진에게 전화라도 할까 망설였죠. 떨리는 손으로 번호를 눌렀지만 통화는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진동만 울리다 끊겼어요. 바쁘다는 문자가 뒤늦게 도착했습니다. 저는 창문 없는 벽을 바라봤어요. 벽지 곰팡이가 별처럼 퍼져 있었죠. 이상하게도 그 별들 사이로 서류 상자 하나가 번뜩 떠올랐습니다. 먼지 덮인 상자. 사는데 필요 없어 미뤄둔 것들. 그 안에 친구가 만든 종이가 있겠구나 하는 예감이 들었어요. 저는 밤새 뒤척였습니다. 다음 날 저는 결심했어요. 더는 구걸하지 않겠다고요. 집을 팔던 날이 생각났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불러 밥상을 차렸어요. 김치찌개에 삼겹살을 얹었죠. 저는 말했습니다. 이 집을 팔아 너희 새 집을 사주겠다. 서진은 울었고 장민수는 고개를 깊이 숙였어요. 오미라가 손등을 치며 말했습니다. 큰 결심하셨네. 대신 우리가 잘 모실게요. 그 말이 이상하게 가볍게 들렸어요. 백정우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기 전까지 몇 번이고 확인했습니다. 부양 의무 조항 분명히 넣었다. 잊지 마라. 저는 고개만 끄덕였어요. 마음속에선 그래도 내 식구가 나를 버리겠나 했죠. 등기가 넘어가던 날, 오미라는 기분이 좋다며 비싼 식당을 잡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숫자를 세었어요. 계산은 제 카드였으니까요. 그때는 대수롭지 않았습니다. 그 후 공장에 작은 사고가 났어요. 납품한 김치에서 이물질이 나왔고 거래처가 줄줄이 계약을 끊었습니다. 저는 빚을 냈고 빚은 또 다른 빚을 불렀어요. 공장을 접을 때 직원들 손을 꼭 잡았습니다. 미안했다 말하는 입술이 떨렸죠. 오피스텔을 정리하고 고시원으로 들어오던 날 서진에게 전화를 했어요. 받을 듯 말 듯한 신호 뒤에 문자 딱 한 줄이 도착했습니다. 미안해 엄마. 지금 정신없어. 장민수는 더 차분했어요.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이 칼처럼 느껴졌어요. 그 와중에 오미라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낯선 단어함이 묻어 있었어요. 힘들면 시설을 알아보시라 하더군요. 저는 그제야 알아챘습니다. 내가 믿은 건 내 마음뿐이었다는 사실을요. 그래도 저는 끝까지 악수 한 번 더 내밀고 싶었어요. 마지막 기대가 버릇처럼 남아 있었죠. 그렇게 초인종을 눌러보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신혼집은 새 아파트였어요. 제가 사준 집이죠. 현관 앞에서 벨을 눌렀습니다. 화면에 서진 얼굴이 떠오를 줄 알았는데 오미라가 먼저 나왔어요. 오미라는 화면을 위아래로 훑더니 입을 굳혔습니다. 누구세요? 하길래 저는 힘겹게 말했어요. 나다, 서진 엄마다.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오미라는 잠시 사라졌다가 쑥을 피운 사발을 들고 나타났어요. 재수 털어낸다며 문틈으로 연기를 훅 불어댔죠. 저는 뒤로 물러섰습니다. 오미라는 빗자루를 들고 나와 문 앞을 사정없이 쓸었어요. 여기 쌓인 먼지 다 치운다며 제 발끝까지 쓸어댔죠. 서진 목소리가 안쪽에서 들렸습니다. 엄마, 왜 왔어? 저는 겨우 말했어요. 하루만 신세 질 수 없겠니? 오미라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여긴 내 아들 집이야. 괜히 부정 타게 하지 말고 가요. 문틈은 쇠사슬로 걸려 있었고 그 사이로 서진의 시선이 흔들렸어요. 장민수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말끝이 마른 모래처럼 부서졌어요. 부양한다던 약속은 어디 갔느냐 묻고 싶었죠. 오미라는 빗자루로 제 바짓단을 한 번 더 털었습니다. 이런 기운 들이면 안 된다면서 씩 내뱉었어요. 저는 온몸이 굳어 문 앞에서 뒤로 물러났습니다. 엘리베이터 거울에 제 모습이 비쳤어요. 씻지 못한 얼굴, 낡은 점퍼, 흔들리는 눈동자. 이게 내가 아이들에게 보인 마지막 얼굴이라니 싶었습니다. 아파트를 나오자 찬 바람이 뺨을 때렸어요. 저는 터덜터덜 고시원으로 돌아왔습니다. 구겨진 담요에서 쑥 냄새가 다시 피어올랐어요. 그 냄새가 창피와 분노를 한 번에 끌어냈죠. 저는 벽장을 열었습니다. 가장 아래 상자를 꺼내 먼지를 털었어요. 서류 봉투가 하나 나왔습니다. 백정훈이 만든 부담부증여 계약서였어요. 저는 손끝이 달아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오늘의 모욕을 어제의 종이로 막을 수 있겠구나 싶었죠. 이제 제 차례였어요. 다음 날 저는 백정훈 사무실로 갔습니다. 접수대 직원이 제 행색을 보고 의심의 눈을 했지만 정훈이 뛰어나왔어요. 혜숙아, 이게 무슨 꼴이냐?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어제 있었던 일을 짧게 말했어요. 오미라가 쑥을 피워 문틈으로 불어댔고 빗자루로 제 발끝을 쓸었고 서진은 눈을 피했다 했죠. 정훈은 이마를 짚었습니다. 계약서를 펼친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충분하다. 시작하자. 우리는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부양 의무 불이행으로 증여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공식 통보였죠. 정우는 조용히 말했어요. 전화가 오면 받아라. 녹음부터 켜고 느리게 대답해라. 그날 저녁 전화가 왔습니다. 서진이었어요. 엄마, 이게 뭐야? 왜 우리를 망신 주는 거야? 저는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계약대로 해달라. 나를 부양하라. 서진은 높아진 목소리를 눌렀어요. 몇 번 도왔잖아. 더는 못해. 끊긴 해석 사이로 장민수 목소리가 작게 섞였습니다. 소송해보라지 뭐. 전화를 끊자 곧 오미라가 걸어왔어요. 박 사장도 아닌 게 무슨 사장 타령이야. 문 앞에서 행패 부리면 경찰 불러. 쑥 연기 좀 맞았다고 생떼냐. 저는 말했습니다. 그 말 그대로 법정에서 다시 하시라. 오미라는 비웃고 끊었어요. 녹음 파일을 정훈에게 보냈습니다. 그는 말했어요. 아주 좋아. 자기 입으로 모욕과 거절을 말해줬다. 다음은 현장 증거다. 저는 머뭇거렸습니다. 부끄러움이 먼저였지만 부끄러움보다 필요가 커졌어요. 그렇게 증거 모으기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경비실부터 갔어요. 경비원 정만식이 저를 알아봤습니다. 어르신, 그날 나도 봤어. 문틈으로 연기 밀어넣고 빗자루 들고 소리 지르던 거. 정훈이 차분히 부탁했어요. 사실대로만 증언해달라. 정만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은 제 고시원 방이었어요. 곰팡이 핀 벽, 낡은 전기장판, 독촉장. 정훈은 사진을 찍었습니다. 월세 연체 사실 확인서도 주인에게 받아냈어요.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그러나 사진 한 장 한 장이 방패가 되는 것 같았어요. 정우는 추가로 카드 사용 내역을 확보했습니다. 장민수와 오미라 이름으로 뽑힌 내역에는 고급 식당, 명품 매장, 해외여행 결제 기록이 줄줄이 있었죠. 서진 통장에서 제게 송금된 기록은 몇 번뿐이었어요. 액수도 적었습니다. 정우는 종이를 가지런히 쌓았어요. 말보다 숫자가 세다. 우리 주장은 간단하다. 부양 의무 불이행, 모욕 행위, 경제적 여력 충분. 그날 밤 저는 라면 대신 편의점 주먹밥을 샀습니다. 밥알이 목을 타고 넘어가면서 마음도 조금 내려갔어요. 다음 주 첫 재판 통지를 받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하지만 겁보다는 기대가 컸습니다. 저는 거울을 보며 넥타이를 매는 연습을 했어요. 고개를 낮추지 말자고 다짐했죠. 저를 쓸어내리던 그 빗자루가 법정에선 더 이상 통하지 않으리라 믿었습니다. 법정은 좁고 차가웠어요. 저는 원고석에 앉았습니다. 맞은편에는 서진과 장민수, 오미라, 그리고 그들의 변호사가 앉았어요. 변호사는 유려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 사건은 궁핍해진 어머니가 성공한 자녀에게 억지를 부리는 일입니다. 피고들은 끝까지 도우려 했습니다. 저는 손을 움켜쥐었어요. 정훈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목소리는 낮고 분명했어요. 이 사건은 부담부증여에서 부양 의무 불이행이 핵심입니다. 원고는 부양받기로 하고 재산을 넘겼습니다. 피고들은 의무를 저버렸고 모욕까지 했어요. 정우는 녹음기를 꺼내 재생했습니다. 민수의 목소리가 울렸어요. 소송해보라지 뭐. 뒤이어 오미라의 말이 흘렀습니다. 쑥 연기 좀 맞았다고 생떼냐. 방청석이 술렁였어요. 정우는 카드 내역을 제출했습니다. 명품 가방, 고급 식당, 여행, 그리고 제게 송금한 몇 줄의 작은 금액. 변호사는 표정이 굳었어요. 다음은 증인 정만식이 섰습니다. 그는 또렷하게 말했어요. 술 안 드셨어요. 조용히 서 계셨고 빗자루로 내쫓은 건 저쪽이었소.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서진이 증인석으로 나왔어요. 변호사 질문에 서진은 침을 삼켰습니다. 제 어머니를 돕지 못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었어요. 그 눈빛은 예전 아이 같았습니다. 변명보다 후회가 먼저였어요. 마지막으로 정훈이 마무리했습니다. 법은 약속을 지키게 하려고 있어요. 원고는 약속을 믿고 모든 걸 내어줬습니다. 피고는 약속을 무시했어요. 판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선고는 2주 뒤라고 했어요. 복도를 걸어 나오니 다리가 풀렸습니다. 정훈이 제 어깨를 잡았어요. 잘 버텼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은 눈을 감아도 쑥 냄새가 아닌 기록의 소리가 들릴 것 같았어요. 선고날 법정은 더 조용했습니다. 판사는 판결문을 읽었어요. 부담부증여가 성립하고 피고들의 부양 의무 불이행이 인정된다. 모욕행위는 인간의 존엄을 해쳤다. 증여 해지를 확인한다. 소유권을 원고에게 이전하고 한 달 내 인도하라. 저는 숨을 내쉬었습니다. 옆에서 정훈 손이 떨렸어요. 오미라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이건 무효야. 정만식이 돈 받았어. 법정 직원들이 제지했어요. 서진은 고개를 숙이고 울었습니다. 집행은 냉정했어요. 집행관과 함께 간 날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수리공이 와서 자물쇠를 열었어요. 거실은 난장판이었습니다. 깨진 접시, 긁힌 가구, 찢긴 쿠션. 제가 고른 소파에 칼자국이 남아 있었어요. 오미라는 끝까지 욕을 퍼부었습니다. 장민수는 말이 없었어요. 집행관이 사람들을 내보냈습니다. 문이 닫히자 적막이 내려앉았어요. 저는 창가에 섰습니다. 바람이 포근했어요. 정훈이 말했습니다. 혜숙아, 잠시라도 지내고 팔자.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단 하루도 싫다. 흔적이 너무 많다. 우리는 급매로 내놨고 바로 계약이 됐습니다. 잔금이 들어온 날, 저는 은행 화면을 한참 봤어요. 숫자들이 제 삶을 되돌려주는 듯했습니다. 저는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나왔어요. 새 집을 고를 마음은 없었습니다. 필요한 건 숨 쉴 공간과 조용한 밤이었죠. 고시원 대신 햇볕 드는 월세방을 구했어요. 창문을 열었더니 먼지 냄새가 아닌 햇살 냄새가 들어왔습니다. 그날 저는 김치찌개를 끓였어요. 혼자 앉아 한 숟갈을 뜨는데 혀끝이 따뜻했습니다. 살아있구나 싶었죠. 며칠 뒤 서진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떨리는 목소리였죠. 엄마, 미안해. 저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공원 벤치에서 만나자 했어요. 서진은 수척했습니다. 장민수와는 갈라섰다고 했어요. 오미라는 아프다며 누웠고 서진을 원망한다 했습니다. 서진이 울었어요. 엄마, 나 어떻게 살아야 해? 저는 종이 봉투를 꺼냈습니다. 작은 보증금과 몇 달치 살 돈을 넣어놨죠. 받아라. 손주 굶기지 마라. 서진은 손사래를 쳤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다. 내 인생은 내가 세워라. 기대지 말고 서라. 서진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저는 오래 잠들었습니다. 다음 주 저는 작은 모임을 만들었어요. 동네 경로당과 연결해 반찬을 나누는 일부터 시작했죠. 혜빈 모임이라 적었습니다. 제가 받은 온기를 돌려주고 싶었어요. 한 달쯤 뒤 서진이 작업복 차림으로 찾아왔습니다. 햇볕에 그을린 얼굴, 굳은 살 박인 손, 배 상자 하나를 들고 와 말했어요. 현장에서 칭찬받았어. 엄마 생각나서 가져왔어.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배를 깎아 먹었어요. 달고 시원했습니다. 저녁엔 김치찌개를 끓였어요. 서진이 말했습니다. 엄마, 맛있다. 저는 냄비의 김을 바라봤어요. 분노도, 모욕도, 법정의 소음도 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둘러앉아 밥을 먹는 소리뿐이었죠. 창밖 노을이 부드럽게 내려앉았어요. 저는 마음속으로 대답했습니다. 끝난 줄 알았던 겨울이 끝났다. 이제 봄이 오겠지. 저는 다음 날 반찬 배달 갈 주소를 다시 확인했어요. 이름 옆에 작은 메모를 붙였습니다. 김치 조금 더, 국물 넉넉히. 그게 제 방식의 복수였어요. 누군가의 허기를 덜어주는 일. 저는 오늘도 앞치마를 메고 나섭니다. 걷는 발걸음이 가벼워요. 저는 제가 누구인지 다시 알게 됐습니다. 누구의 시어머니도, 누구의 장모도 아닌 윤혜숙. 그렇게 저는 살아갑니다.